주님 감사합니다. 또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순종하며 하나님 믿음의 걸음 걸어가게 하시고, 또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또 우리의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 울산 땅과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 백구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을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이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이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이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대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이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하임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어, 저희는 민수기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든 어, 출정 출발 준비를 마치고 어, 그 출애굽한 이 년째 되는 해 이월 이십일 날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 광야 여정을 출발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고 또 준비한 상태로 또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또 구름의 임재를 움직임을 따라 그들이 어, 가고서는 그 믿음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 그 언약이, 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가는 길을 걸어갔죠. 하지만 이렇게 잘 걸어가서 그 약속의 땅으로 갔으면 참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진의 초반부터 어, 원망과 불평이 어, 을 시작합니다. 이것을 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그 음식에 관한 불평을 보고 어, 오늘 어제 보면 하나님께 이 수많은 인원, 어, 장정만 육십만 명이죠. 이들을 통솔하는 것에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의 해, 어, 해결책을 그에게 주시죠. 칠십 명의 동역자를 세우는 것과 그래서 모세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 그 다음에 백성들이 원하는 그 고기를 어, 한 달간 먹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두 가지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어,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이, 어, 그들의, 어, 에게 해결책을, 어, 동일하게 백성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서는 백성 장로들 칠십 명을 그 회막에, 어, 앞으로 소집을 하고 있습니다. 장로들이 회막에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그 영광의 구름 가운데 강림하셨고 또 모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어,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합니다. 어, 성령을 받은 장로들은 일시적으로, 어, 그때만, 어, 예언을 하게 되죠. 어, 모세와 동역할 이 칠십 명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에게 주신, 어, 이 동역의, 어, 직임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각자에게 하나님이, 어, 우리가 함께 행할 수 있는, 어, 목자로 또 중직자로 여러 가지 우리에게, 어, 직임들을 주시고 또 부르심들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어, 날마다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우리 영혼들을 섬기는 그 직임들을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 기명된 자 중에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어, 이 칠십 명의 동역자들 세우는 이 일 중에 특별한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닷과 메닷이라는 두 사람이, 어, 회막의 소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어, 그들이 왜 오지 않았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어, 그 모세의 말을 뭐 거절한 것이든지 아니면 그들 가운데 뭐 오지 못할 상황이 있었든지, 어, 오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그들에게도 동일한, 어, 같은 시간에 하나님의 영이, 어, 그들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 장소나 어떤 형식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성령님, 어, 원하시는 그대로 어디서나 그들에게 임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여호수아는 어, 회막 모임에 어, 이 나오지 않은 엘닷과 메닷이 예언함을 멈추게 해달라 하는 여호수아의 어, 요청을 듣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나를 위해서 어, 나 때문에 질투하느냐고 어, 여호수아를 책망하죠. 모세는 모든 여호와의 백성들이 다 선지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역사를 어, 기쁨으로 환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며, 이 모세의 대답이 참 귀한 것은 어, 미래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 우리에게 내주하시는 성령, 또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그 성령님을 어, 미리 그의 대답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아 충만함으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아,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어, 고충을 아시고 동역자들을 세워주신 것, 그 한 가지 응답과 하나는 또 이제 메추라기 떼를 하나님 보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 그들의 어, 필요를, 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있습니다. 바다에서부터 그 바람을 불어서 메추라기를 몰고 오신 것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이런 메추라기 떼를 공급받는 기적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이었죠. 어, 메추라기 떼는 이렇듯 사방으로부터 하루길이나 되는 넓은 지면, 지역에 이 지면 위에 어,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이게 내려앉았습니다. 바람 때문에, 강한 바람 때문에 몰려서 어, 이동하던 메추라기 떼가 어, 그 광야에 어, 이렇게 내려앉게 된 것이죠. 어, 사람들은 이틀에 거쳐서 대량의 메추라기를 잡아들였습니다. 한 사람이 적게 잡아도 십 호멜, 무려 어, 이것을 리터로 하면 이천이백 리터에 달하는 막대한 양을 잡았고 지명, 진영 사방에 펼쳐놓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어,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어, 이 일에 대한 또한 하나님의 징계가 있습니다. 소, 어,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와에서 행진하여 하소레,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어, 이 오늘 삼십사 절에 욕심을 낸 백성, 즉 탐욕을 품고 어, 불평을 한 사람들, 또 그 사람들은 이미 앞서 본문에서 이야기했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그들이 탐욕을 품고 어, 선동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이 풍성한 공급을 어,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어, 이들은 어떻습니까? 만나를 먹으니 지겹다고 어, 고기를 먹게 해달라는 투정이었고, 어, 그들의 어, 투정과 그 불만에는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있고 다시 구원의 이전의 삶, 애굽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들의 어, 불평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기를 씻기도 전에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가 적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비로우시고 또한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만나 말고 고기도 먹고 싶다는 그들의 어, 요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백성의 요구들은 들어주시지만 그들 안에 있는 탐욕의 문제, 어, 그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엄중히 또 책망하시고 문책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곳 지명을 탐욕의 무덤들이라는 그 이름이 어, 붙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 요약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보면 그들이 양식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 불평한 것이 아니라 어, 만나를 충분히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기도 먹고 싶다라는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욕망을 어, 부추긴 사람들이 있었죠. 어, 하나님의 어, 이들의 모든 어, 이러한 어, 불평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거절하는 태도를 보였다는 것이 이들 가운데 심각한 어, 문제였습니다. 결국 백성들 안에 있는 탐욕은 이러한 하나님의 어, 책망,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재앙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또 우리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날마다 공급을 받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욕망을 추구하는, 어, 욕망 때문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결과는 우리에게 어, 심판이 됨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누리게 하신 것들을 먼저 기억하고 감사하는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우리의 가운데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공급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영적인 것이고 정신적인 것이고 육체적인 것이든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있고 그것에 대하여 오늘 우리가 감사하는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의 고백처럼 다윗과 고백같이 다윗과 인생의 어떠한 상황을 살아갈 때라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오늘 오늘 우리의 하루하루에 살아가는 다양한 삶의 문제와 상황 속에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우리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붙들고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이야기를 기록한 것은 하나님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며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며 하나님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늘도 이 광야의 여정 신실하게 하나님 걸어갈 것을 우리에게 그 말씀하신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모든 하나님 삶의 영역에 하나님 하나님의 충만한 공급을 받고 어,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셨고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주님 어, 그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올려드리는 향기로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와 예배와 하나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높여드리며 찬양하는 하나님 아버지와 감사의 고백으로 시작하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도 한순간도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이 세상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그 충만하신 은혜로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오늘 우리를 하나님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상황과 문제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원망하였던 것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이 믿음의 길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